자, 한글 공부 시험 볼 거예요. 알았어요? 자, 그러면 칠판에다가 서울 쓰세요. 서울. 작게 쓰세요. 서울.
서울.
울. <laughs> 서울이 리을이 조금 잘못됐어요. 리을이 이렇게 돼야죠. 여기다 다시 서울 써보세요. 서울, 서울. 아, 좋아요. 어쨌든 서울 됐고요. 송파구 살죠? 송파구 써보세요. 송파구. 송, 파, 구 써보세요. 구. 잘했어요. 그 다음에 오금동 써보세요. 오금동. 오, 금, 그에다가 미음, 그에다가 미음, 금, 동, 도에다가 이응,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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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금동. 맞았어요. 오금동. 자, 어느 유치원 다녀요, 소연이?
해림 유치원.
해림 유치원. 좀 여기다가 해림 유치원 써보세요. 해림, 해림 써보세요. 해, 해, 히읗에 여이, 해, 여이. 오, 맞았어요. 해, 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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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의 미음, 해림.
뭐야, 이거?
림.
뭐야?
이게 림자는 리을을 이렇게 써야죠. 리을. 리을. 이렇게 돼야죠. 이 거꾸로잖아요. 아까 서울도 그랬잖아요. 리을. 리, 리. 리, 리자 써봐요. 해, 림, 리, 리, 리. 그렇지. 맞았어요. 이, 이의 미음. 리, 리. 리의 미음. 미음, 미음, 미음. 밑에. 그렇죠. 해림. 유치원 써보세요. 유치원. 유.
유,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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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읒. 바로 지읒이야. 지읒. <laughs> 치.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원래 요건 없는 거예요. 치, 원 써보세요. 원.
원.
우, 원이 어렵죠?
어려운데?
우어, 니은이라고 그랬죠. 우어, 니은. 우어, 니은.
아, 좋아.
니은 맞아요. 니은 맞아요. 니은. 아. <laughs> 일로 가야지, 일로. 좋았어요, 좋았어요. 유치원 재밌었어요. 그 다음에 엄마 이름 쓰세요. 엄마 이름. <clears throat> 옹, 순, 수에다가
손,
알아요, 선생님.
순, 지.
치,
자, 아빠 이름 그 아래 쓰세요. 이,
영,
영, 영, 그렇지. 자, 제자 잘 쓰세요. 지으세, 옳지, 이영재. 그 다음에 오빠 이름 쓰세요, 이제. 이, 이, 도, 현. 어렵죠, 현자. 히읗, 히읗. 동그라미, 동그라미. <clears throat> 여, 니은. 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 뭐 사자 안 써요? 사? 사.
사자 쓰려다가 랑자랑 섞였어.
사랑. 오, 좋아요. 사랑.
오, 스스로 깨달았네.
사랑, 리을, 라라라. 리을, 그렇지.
오.
사랑, 해요. 하늘에 있는 해. 해요. 100점이에요. 봐봐, 여기 봐봐요. 수고했어요. <laughs>